오늘 해보실 운동은 잘록한 허리 라인을 만들어주는 사이드 라잉 시리즈입니다. 먼저 매트에 옆으로 누워 사이드 라잉 자세를 만들어주세요. 팔꿈치로 바닥을 짚어주고 다리를 길게 뻗어주세요. 위팔은 바닥을 살짝 지지해줍니다. 이 상태에서 호흡을 뱉으며 다리를 들어주세요. 이때 옆구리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주세요. 마시며 내려갑니다. 여덟 번 반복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발끝으로 반원을 그려주실 거예요. 중심을 잘 잡아내며 발끝으로 바닥을 터치, 그대로 뒤쪽으로 다리를 보내서 터치해주세요. 다섯 번 반복해주세요.